좀 그보다는 늦게 천구백칠십 년대에 우리나라에 이제 소개되었고요. 그래서 초기에는 개인 상담을 보완하고 집단원 간의 이제 상호작용이 그 상담 효과에 효과적임을 소개가 되고 이제 실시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이제 그 우리 강의에서는 집단 상담의 정의, 종류, 그다음에 집단 상담 지도자의 자질, 이제 집단 과정 같은 것들을 이제 살펴보게 되겠는데요. 음, 먼저 집단 상담의 필요성과 정의를 한번 살펴볼까요? 일단 그 자신과 타인을 이제 이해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집단 상담은 이제 단순히 얘기하면 아까 일 대일 상담이 아닌 그 여러 명, 대부분 이제 우리가 상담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아홉 명에서 한 열두 명 정도의 그 집단원을 이제 구성을 하고요. 어, 상담이 아닌 치료, 치료의 목적이라면 한 여섯 명 내외 정도의, 어, 인원을 구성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기 혼자가 아닌 그 여럿이 모여서 이제 치료 과정이나 상담 과정을 겪다 보니까 일단 자신도 이해되지만 타인을 이해할 수 있는, 그래서 그 비슷한 증상을 가지고 있는 타인을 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주호소 문제는 달라도 어, 그 사람의 어려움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죠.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대인관계의 불편함이나, 어, 소외감, 오해나 갈등 같은 것들을 집단원과 함께 느끼고 해결할 수 있도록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상담 장면에 가지고 오는 주관적인 고통이나 주호소 문제들이 사실은 이 대인관계에서 오는 것이 제일 많죠. 근데 그, 어, 이 대인관계에서 오는 문제들을 이전에 그 일 대일 면대면 상담에서는 그 사실 상담자와 일 대일 관계, 그러니까 상담자에게 전의도 하고, 어, 상담자의 공감도 받아가면서 해결하게 되지만 이 집단 상담이란 상황은 상담자 외에 다른 집단원들을 이제 관찰하고 또 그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어, 사실 이제 긍정적인 면으로 따지면 훨씬 더 이런 그 여러 사람과의 상호작용, 사회관계에서 오는, 어, 문제점을 파악도 쉽고 또 이제 갈등이나 이제 이런 해소가 훨씬 쉬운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집단 상담을 구성하는 요소를 한번 살펴보면요. 일단 정상 범위에 일탈하지 않는 대상이어야 돼요. 그래서 혹시 이제 그 집단원들 중에 그 어떤 심리적인 일탈이나 장애 정도가 굉장히 심한 사람이 있다면 그 다른 집단원들에게 굉장히 그 해를 끼치기 때문에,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 비교적 그 어떤 그 심리적인 기능이나 이런 function이 정상 범위인 사람들로 구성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지도자는 폭넓은 지식과 자질을 갖춘 전문인. 어, 사실 이 집단 상담 지도자는 일, 일반 개인 상담 지도자가 갖추고 있는 지식에 더해서 이런 집단 역동이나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 이 경험이나 지식이 높은 사람이어야 되죠. 그리고 집단 분위기는 수용적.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그 일대일 상담에서는 상담자가, 상담자가 그 제공했던 것들을 이제 그 집단원 모두가 이제 제공해야 되는 그러한, 그리고 개개인의 집단원도 있지만 어떤 집단 역동 자체가 이제 제공해야 되는 그런, 어, 필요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분위기는 이제, 어, 수용적이어야 돼요. 집단 상담을 하는 과정 간 또는 그 개개인 구성 간에는 이런 역동성이 분명히, 어, 생길 수밖에